겨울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김겨울입니다. 일단 시작하기 전에 이벤트 이야기를 잠깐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교보문고 차원에서 이벤트 페이지를 열었어요. 이번 주 월요일에 오픈을 했고요. 제가 그 링크를 아래 더보기란에 걸어둘 테니까요. 커피 기프티콘 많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나눔 이벤트에 정말 <laughs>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제가 좀 깜짝 놀랐는데요. 어, 심지어 제가 원래 여덟 세트를 준비를 했었는데 지금 알라딘 보조 배터리 사용 중단 공지가 떴어요. 그래서 일곱 분께 <laughs> 드릴 수 있게 돼서요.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좋은 방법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에 되게 궁금하신 것도 많고 하고 싶으신 말씀도 많은 것 같아서 다음 주 영상에서는 좀 댓글을 몇 개 읽어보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 의도치 않은 큐 앤 에이 시간이 <laughs> 될 것 같고요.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 다 꼼꼼히 읽고 있고 열심히 피드백을 할 예정이니까요. 한 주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. 여러분은 누군가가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준 한 권의 책을 꼽으라고 하면 바로 말씀을 하실 수 있나요? 되게 쉽지 않은 일이죠. 한 권의 책을 꼽는다는 건. 저는 주저없이 대답할 수 있는 한 권의 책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 강유한 박사가 본인의 책에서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. 책은 사람을 바꾸지 못한다. 사람을 바꾸는 것은 언제나 사람뿐이다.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동의하는 것 같습니다. 나머지 십 퍼센트가 있는 이유는 저를 바꾼 또 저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많은 의미를 가진 책이 있기 때문이고요. 바로 오늘 소개할 임레 케르테스의 운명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이천이 년도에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헝가리 출신 작가 임레 케르테스라는 작가가 쓴 책이고요. 헝가리 작가로는 처음으로 노벨문학상을 수상을 했습니다. 임레 케르테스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열다섯 살의 나이로 강제수용소에 끌려가게 됩니다. 이 책은 마찬가지로 강제수용소에 끌려가게 된 열다섯 살의 소년을 주인공으로 하고 있고요. 이 소년이 바라본 강제수용소의 생활을 묘사한 책입니다. 이 책에 대해서 안타까운 점이 <laughs> 하나 있는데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이 책을 예전부터 추천을 되게 많이 했고요. 제 인생의 책이라고 소개를 여기저기 많이 했어요. 근데 이제 알라딘 중고서점 같은 데 가보면 이 책이 막 열 권씩 꽂혀있고 그러거든요. 막 다섯 권, 일곱 권은 부지기수고, 저는 어디서 거의 한 책장을 다 꽂혀 있는 것도 봤어요. 약간 그걸 볼 때마다 아니, 아니 이 좋은 책을 되게 마음이 아프고요. 내 잘못인가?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이 책 최근에는 민음사 세계문학전집에서도 출간이 됐어요. 작년 시월인가에 나왔고요. 삼백사십 번인가? 아무튼 혹시 민음사 세계문학전집을 조금 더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 판으로 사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. 왜 이 책이 이렇게 다시 중고서점에 회수되는, 반환되는 비율이 높을까? 어느 정도 저는 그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. 제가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책의 특성 때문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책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고 또 제가 이 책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합니다. 이 책은 재미가 없어요, 일단. <laughs> 재미도 없고요. 너무 힘들어요, 읽기가. 왜냐하면 굉장히 사실적이고요. 소년의 눈으로 본 아우슈비츠를 너무나 덤덤하고 사실적이고 굉장히 메마르게 어떻게 보면 묘사를 하고 있어요. 막 너무 슬프고 힘들고 절망적이고 이런 묘사가 전혀 없고요. 그래서 이 책을 읽는 과정은 아우슈비츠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과정입니다. 그런 책들이 가끔 있죠. 내가 이 책을 읽는 것이 물리적으로 <laughs> 힘든 그런 책들이 있어요. 뭐 잃어버린 시절을 찾아서라든가. 그러니까 내가 이 책을 몸으로 살아내야만 이걸 완독할 수 있는 책들이 있는데 이 책도 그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읽기가 굉장히 힘들고 그래서 아마 중고서점에 회수되는 비율이 높지 않은가 싶은데 왜 그렇게 썼냐면 그것이 이 책의 정신이라고 저는 봐요. 이 주인공인 화자 소년이 강제수용소에서 살아서 이제 돌아오거든요, 집으로. 그랬을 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어, 살아남기 위해서는 모든 관점을 수용해야 하고 나는 아우슈비츠의 굴뚝 사이에서조차도 행복 비슷한 걸 봤다 라고 말을 합니다. 그러니까 아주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것을 덤덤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내적 힘, 어떤 인간의 존엄성 같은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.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그것을 겪어내고 그 인생을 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것, 그것이 이 소설에서의 소년이 취한 태도거든요. 그러니까 이 책은 그런 방식으로 밖에는 쓰여질 수 없는 정신을 가진 책인 거예요. 그래서 읽기가 굉장히 힘들고요. 혹시나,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영업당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약간 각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책의 마지막 한 다섯 페이지에서 열 페이지에 딱 다다르는 순간 그때까지 쌓아온 그 독서의 시간과 같이 이 소년과 살아낸 그 시간이 팡 터지면서 정말 어떤 전율 같은 걸 느낄 수 있어요. 저는 그랬거든요. 저는 이 책을 한 십 년쯤 전에 처음으로 읽었는데요. 지금까지 한 대여섯 번 정도 읽은 것 같은데 그 마지막 페이지들을 읽을 때 정말 많이 울었던 기억이 나요. 왜 어떤 책이나 어떤 음악들은 본인의 어떤 인생과 아주 완전히 얽혀버려서 객관적으로 판단이 불가능한 것들이 생기잖아요. 저는 이 책이 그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냥 아무데나 펼쳐서 한 세 줄 정도, 세네 줄 정도만 읽으면 바로 눈물이 나요.
물론 이런 같은 주제의식을 이야기하는 소설도 많고요. 강제수용소에 대한 문학작품도 많고요. 소년의 눈으로 바라본 부조리에 대한 책도 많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 굉장히 큰 <laughs> 영향을 줬던 책이기 때문에 제가 인생의 책이라고 늘 소개를 하고 다니고요. 어떤 구조에 대한 비판을 막는 게 아니냐. 결국은 이건 모든 것을 개인의 내적 에너지로 환원해버리면 뭔가 개인의 노력을 너무 어, 강조하는 게 아니냐라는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. 이 책을 읽고. 저도 그런 생각이 안 들었던 게 아니거든요. 다만 이 소년이 마주했던 상황이라는 것이 해결하기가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너무나 부조리한 상황이었고 매일매일의 생존의 문제였고 생존 앞에서 이 소년이 취했던 태도 그리고 거기서 지켜낼 수 있는 어떤 존엄성 이런 것에 중점을 맞추고 저는 책을 읽었어요. 어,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들고요. 궁금하신 분은 근처에 알라딘 중고서점 <laughs> 가시면 아무 중고서점이나 가셔도 있어요. 무조건 있거든요. 요 버전으로 보실 분들은 중고서점을 <laughs> 가시면 되고요. 어, 민음사 세계문학전집을 좋아하시는 분은 민음사 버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책은 제가 인생을 바라보는 태도라든가 생을 받아들이는 방식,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제가 글을 쓰는 태도에까지 정말 많은 전방위적으로 많은 영향을 준 책입니다. 아주 깊은 절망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어, 제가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이 마지막 페이지를 읽어드릴지 말지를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어, 왜냐하면 이 마지막 페이지의 전율이라는 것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앞의 내용을 정말 진진하게 사, 같이 이 소년과 살아냈을 때 정말 큰 폭발력을 발휘하기 때문이에요. 그래도 마지막 한 문단, 이 책의 가장 마지막 한 문단은 읽어드리고 싶어서 이 마지막 한 문단을 읽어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과장을 하고 싶지는 않다. 왜냐하면 바로 거기에 난점이 있기 때문이다. 나는 살아있다. 살아남기 위해서라면 모든 관점을 수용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잘 알고 있다. 이제 땅거미가 내리는 광장과 폭풍을 견뎌내고 수많은 희망으로 가득 채워진 거리를 바라보면서 나는 마음속으로 의욕이 솟구치는 것을 느꼈다. 나는 이어질 수 있는 나의 실존을 계속 살게 될 것이다. 어머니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. 내가 나타나면 무척 기뻐하시겠지. 불쌍한 어머니. 어머니는 내가 언젠가 기술자나 의사 혹은 그 비슷한 사람이 되길 바라셨다.
어쩌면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될 것이다. 사람들이 완전히 자연스럽게 살아가지 못하는 부조리는 없다. 이제 내가 가게 될 길 위에 피할 수 없는 덫처럼 행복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임을 잘 알고 있다. 아우슈비츠의 굴뚝에서조차도 고통들 사이로 잠시 쉬는 시간에 행복과 비슷한 무엇이 있었기 때문이다. 사람들은 모두 내게 악과 끔찍한 일에 대해서만 묻는다. 내게는 이런 체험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도 말이다. 그래, 난 사람들이 내게 묻는다면 다음엔 강제 수용소의 행복에 대해서 말할 것이다. 사람들이 묻는다면, 그리고 내가 그것을 잊지 않고 있다면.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